안전의 기본이 잘 되어 있는 스웨덴 자동차 브랜드 볼보에서 새로운 전기차를 출시했습니다. C4형이 볼보 전기차 중에 최초인데요. 일단 여러분들 보시기에 디자인 어떠신가요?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볼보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볼보 디자인의 그 아이덴티티를 고수하면서 전기차의 느낌을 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앞쪽 부분 보시면 이제 그릴이 전기차다 보니까 이렇게 막혀있는 모습인데, 오, 볼보 로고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특이한 거는 밑에 쪽에 이렇게 또 그릴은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뚫려 있습니다. 사실 이거 볼보에서 가장 또 시그니처가 될 수 있는 게 이쪽에 보이는 데일라이트, 약간 토르 망치를 연상케 만드는 데일라이트가 되게 이쁘고 헤드라이트를 굉장히 또 신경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딱 보기에도 이쁜 것 같아요. 자, 사실 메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측면부예요, 측면부. 아, 이 느껴지는 이 모습이 이게 쿠페형 준중형 SUV거든요. 뒤쪽 부분에 이렇게 마치 스포츠카를 연상케 만들 정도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보니까 이 충전 DC 콤보를 꼽는 게 일반 차처럼 뒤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쪽을 보시면은 이 휠이 엄청 커 보이죠? 20인치 휠이래요. 20인치 휠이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 들어가 있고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해서 오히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은 루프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도 또 블랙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볼보 하면은 화이트하고 또 실버 컬러가 굉장히 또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블랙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좋게 말하면 너무 단일한 느낌이라서 깔끔하고, 나쁘게 말하면 좀 이 디자인 포인트를 못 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뒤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왜 우리 사람도 이쁜 사람 보면은 옆모습 딱 봤는데 뒤태까지 아름다우시면 딱 우리가 매료가 되잖아요. 야, 여기 일단은 이 LED 램프가 포인트로 점점점점 약간 무슨 차선을 연상케 만드는 그런 느낌이 되어 있어요. 되게 멋있죠? 사실 아까 전에 차 설명을 해주실 때 되게 어두운 환경에서 이거를 이제 보여주셨는데 리어 쪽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LED 램프가 위쪽까지 루프를 타고 올라가듯이 되어 있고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해서 트렁크 부분, 손잡이 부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볼보 아이덴티티는 이런 건 참 고수를 잘한다 라는 생각을 해요. 왜 우리 정말 명차들 보면 뭐 람보르기니도 그렇고 포르쉐도 그렇고 연식만 바뀌어서 나올 뿐이지 디자인 똑같이 고수해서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렇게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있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야, 이것도 진짜 포인트다. 그 리어 윙이 있어요. 진짜 스포츠카처럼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리어 와이퍼가 따로 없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다. 하지만 물줄기는 알아서 떨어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 부분에도 이렇게 볼보 디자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멋있어요. 트렁크는 안쪽에 여러분 해치백 스타일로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당연히 이제 탈거가 가능해요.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에 아까 보니까 413리터, XC40이 일반형 준중형 SUV처럼 생겼는데 걔가 419리터, 6리터 차이고요. 2열 폴딩까지 완전하게 평평하게 하면은 1205리터까지 늘어난대요. 2열 폴딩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국산차 SUV에서 볼 수 없었던 평평한 플랫한 트렁크. 왜 우리 차박할 때 보면은 여기 부분이 올라가 있어가지고 되게 약간 좀 이렇게 서서 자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 차는 지금 보면은 완전하게 플랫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매트를 깔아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는 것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제가 들어가 볼까요? 들어갈 수 있나 나 이거? <laughs> 잠깐만요. 짧긴 짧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지금 제가 축거를 한번 보니까요, 휠베이스가 2702예요. 스포티지보다 살짝 좀 작아요. 스포티지가 휠베이스가 2755거든요. 키 큰 사람들은 어쨌든 차박은 안 된다는 거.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높이가 좀 높은 편이라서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스탠스가 약간 높다 보니까 좋지 않을까. 근데 수화물은 어쨌든 410리터 정도면은 그렇게 대단한 수화물은 솔직히 힘들어요. 좋은 차일수록 이거 눌렀을 때 어깨 걸려서 올라가는지. 오! 대박! 솔직히 제가 이것도 이런 얘기하면 안 돼. 또 국산차 욕먹어. 다른 차들은 제가 봤던 거는 되게 약간 좀 압이 있거든요. 이 차는 진짜 살짝 톡 건들고 가는 듯한 느낌? 사실 성인분들보다는 오히려 어린 아이들이 더 위험하잖아요. 정신 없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도 머리 한번 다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물론 아프긴 하지만 위험하지 않다라는 거. 트렁크 공간까지 보여드렸고요. 우측 하단부를 보시면은 리차지 트윈이라고 적혀있어요. 이 차는요 듀얼 모터입니다. 앞기류 모터가 있어서 최대 와트수가 300kW twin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용량은 78, 복합 전비는 4.1, 주행 가능 거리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C40은 복합이 356km고요. XC40 337km. 근데 여러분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 주행 가능 거리 측정하는 거랑 또 외국에서 측정하는 거랑 되게 달라요. 외국은 실주행을 했을 때 몇 킬로가 나오는지 그거를 측정해서 값을 내는 거고, 우리나라에서 전기차 주행 가는 거리는 방 안에서 가둔 다음에 애를 계속 굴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생제동도 못 쓰고 하다 보니까 주행 가는 거리는 시운전하시는 것보다 훨씬 적어요. 그래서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한 400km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2열 한번 볼까요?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여기 부분에 손잡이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딱 당기면은 약간 뭔가 전동 느낌으로 해서 딱 넘어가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의자가 생각보다 여기 되게 무거워요. 여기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올려서 걸면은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딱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어쨌든 차가 미국에서는 800만 원 더 싸게 팔고 유럽에서는 2천만 원 더 싸게 우리나라에 나왔지만, 어쨌든 차라는 거는 지금 6천만 원이 넘는 순간에 싼 차는 아니에요. 전기차가 뭐 당연히 비싸겠지만. 그래서 저는 뭘 원하냐, 2열에서 2열은 제 키에 봤을 때는 조금 압박감이 들지 않나요? 거의 공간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지금 휠베이스가 사실 스포티지랑 거의 비슷하면은 여유가 많아야 되는데 앞면을 좀 더 당겨야 되나? 확실히 쿠페다 보니까 저는 2열에서 타면 약간 좀 불편한 그런 느낌이고, 이 안에는 지금 약간 뭔가 알칸테라 느낌으로 해서 되게 고급지게 해놨고 친환경 자동차 만든다는 느낌으로 해서 어디 공원에서 영감을 받아서 가져왔고 어디 바다에서 또 디자인 영감을 받아가지고 가져왔고 했는데, 뭐 그렇게 공원하고 바다가 보이나? 그거는 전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쪽 부분에 공조장치도 이런 거 되게 이뻐요. 아래쪽에는 열선 킬 수 있는 거 따로 들어가 있고요. 또 C타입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통풍은 당연히 없고요. 그게 없네? 시트 포션을 뒤로 젖힐 수 있는 그게 없네? 그리고 이 도어 쪽도 보시면은 약간 여기 부분이 부직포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스피커 부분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여기는 그냥 디자인 포인트만 들어가 있고요. 아, 그리고 위쪽에 있는 게 아까 그 뭐라 그랬죠? 우리 fix glass roof래요. 그러니까 열 수 있는 건 아니고 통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개방감은 되게 좋다. 막 영상에서도 스웨덴의 그 밤하늘을 볼 수 있게끔 뭐 이렇게 디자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 열 수 없는 거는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1열을 보시면은 기존의 볼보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사실상 거의 똑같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느껴지는 거는 딱 그냥 볼보스럽다라는 느낌입니다. 전기차에서 우리가 혁신적으로 바뀌는 테슬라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차는 약간 좋게 말하면 친숙하고 나쁘게 말하면 그냥 뻔하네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진짜 장점이잖아요. 여러분, 외제차인데 볼보인데 티맵이 돼요. 이게 진짜 최고 아닙니까? 솔직히 저는요, 만약에 독일 3사도 그렇고 외제차 브랜드에서 티맵이나 카카오를 쓴다 그러면 내비 때문이라도 그냥 더 넘어갈 수 있는 명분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우리나라 디스플레이는 가로로 길잖아요. 근데 이 차는 약간 QM처럼 세로로 길어요. 또 음성 인식이 된다 그러는데, 아리야 잠실역까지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오, 이거 진짜 좋다. 오, 방금 봤어요? 제가 막 말했는데 그 인식했어. 아리야, 에어컨 틀어줘.
자동차 에어컨을 켤게요.
오, 편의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래쪽 부분에는 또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 되게 신기하게 어떻게 무선 충전 패드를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양쪽에다 놓는 식으로 했지? 요거는 이제 홈 버튼이구나. 이게 아, 뿔로도 되네. 뿔로도 되고, 어차피 이게 SKT하고 지금 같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뿔로 기능이라든지 뭐 아리아 기능이라든지 티맵이라든지 그런 거 다 된다고 합니다. 사실상 볼보 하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안전에 정말 넘버원이잖아요. 옛날에도 볼보가 맨 처음에 그 안전벨트 만들어가지고, 아, 뭐하러 이 안전벨트 우리가 특허를 가지고 있어, 다 배포할게, 너네도 다 써 하는 그 마인드 자체가 기업 정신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기업 이념이라든지 이런 안전 부분에 있어서 ADAS라든지 그런 기능들, 편의 기능들이 다 들어가면서 정말 내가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그런 이미지가 딱 있습니다. 사실 볼보가 서비스 만족도 굉장히 높다는 것도 제 주변 지인한테 들어서 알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지금 보니까 충전소도 1,400억 정도로 지금 투자를 했다. 어쨌든 이제 전기차 시대가 2025년부터 도래하면서 그런 부분에 또 신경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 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당연히 front window 다 들어가 있고, 요거 허만카돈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기본으로. 사실 허만카돈 하면은 그래도 스피커 브랜드 쪽에서는 좀 인지도가 있는, 즉 음악을 한번 들어볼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거든요.
We did nothing wrong, but she's blowing up your phone. Should've known that it was a bad idea.
사운드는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부분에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고요. SOS call 부를 수 있는 거 들어가 있고, 터치식으로 램프 켤 수 있는 거, 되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켜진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이게 지금 LCD겠죠? 당연히 똑같이 지도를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부분에 HUD가 없어요. 어쨌든 이게 단일 모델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이 차가 이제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면 되는데 HUD가 없다는 건 조금 아쉬울 수 있다. 어쨌든 볼보에서도 전기차를 이번에 최초로 내면서 30년까지 25년까지 전기차를 7종 낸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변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요, 그냥 깔끔해 보인다 라는 느낌이에요. 근데 나쁘게 말하면 전기차에 뭔가 일렉트로닉한 그런 맛은 없네 라는 느낌이고, 이 안쪽에 이런 디스플레이도 되게 크게 되어 있고, 이 밑에 있는 뭐 공조장치라든지 뭐 이런 거는 우리가 흔히 여태까지 봤던 그냥 볼보의 느낌입니다. 글러브 박스도 안쪽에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앞쪽에는 LCD 계기판 들어가 있는데, 계기판의 시인성은 괜찮지만 디자인적으로 해서 막 6천만 원의 그런 가치를 느끼고 싶다 하면은 이 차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 쓰레기통이래요. 근데 이게 분리가 돼요. 쓰레기통인데. 아, 여기서 그냥 바로 영수증 같은 것도 버릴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부분에 컵 홀더 부분 있잖아요. 턱이 있어. 여기는 약간 좀 큰 텀블러 같은 거 놓고, 이쪽에 약간 빙그레 바나나 우유 같은 거 넣어놓는 그런 건가? 그리고 요거 이제 기어봉은 콤팩트하고 귀여워요. 이 앞쪽에도 여기 부분에 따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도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Surround view 360도 다 보이는 것도 들어가 있고, 버튼의 질감도 그냥 볼보스럽습니다. 마크는 되게 예쁘네요. 이쪽에 보이는 게 지금 XC40인데 우리가 흔히 봤던 SUV 느낌 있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C40하고 XC40하고 무슨 차이인가 봤더니 뒤쪽에 이제 쿠페형으로 떨어지냐 아니면 일반 SUV형으로 약간 좀 전고가 높게 디자인이 되어 있냐, 딱 그 차이만 있을 뿐이고 휠베이스 똑같고요. 주행가는 거리는 약간 차이가 나긴 하는데 큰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되고, 사실상 거의 똑같은 차인데 쿠페형이냐 일반형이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이 리어 쪽이 보면은 그냥 일반 SUV 느낌으로 해서 전고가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2열에서도 탔을 때 당연히 머리 부분이 좀 답답하지 않겠죠? 훨씬 좋아. 확실히 훨씬 편해요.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 있어서 지금 이걸 오픈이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오, 된다. 아, 심지어 여기가 터치식이네. 여기 부분이 터치식으로 이렇게 열리고, 아까 전에 C40은 선루프가 열 수가 없었고. 아, 약간 그게 진짜 고민되는데? 디자인을 얻고 2열을 포기할 것이냐, 아니면은 디자인을 조금 포기하고 2열을 얻을 것이냐. 근데 4인 가족분들 타시는데 자녀분들이 너무 크거나 뒤쪽에 키 180 넘으신 분들이 탄다 그러면 솔직히 어쩔 수 없이 일반형 그냥 XC40을 추천드리고, 아니다 나는 2열은 사실상 거의 안 타고 그렇게 전고가 높지 않아도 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C40을 훨씬 훨씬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냥 누가 봐도 솔직히 C40이 훨씬 이쁘잖아. 자, 이렇게 오늘 볼보의 새로운 전기차 C40하고 XC40을 한번 만나봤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전기차의 엄청나게 혁신적인 변화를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차에서는 약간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저같이 원래 그 볼보의 아이덴티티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되게 볼보스러운 전기차가 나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느낀 건데 진짜 전기차 시대가 돌아온 것 같아요. 지금 이 라인업이면은 모델 Y나 3 같은 경우도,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GV60 같은 경우도 경쟁 차종인데, 어느 거에 내가 중심을 맞추고 차를 구매하느냐에 따라서 볼보가 될 수도 있고 제네시스가 될 수도 있고 오토파일럿이라면 테슬라 쪽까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의 가치에 맞게끔, 목적성에 맞게끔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볼보 새로운 전기차, 제가 봤던 전기차 중에 엉덩이 가장 이뻐요. 끝.